네, 안녕하세요. 동해 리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해시 부곡동에 올수리된 단독주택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구 제곱미터 약 삼십삼 평 정도 되고요. 건축면적, 연면적 사십사 점 공일 제곱미터 한 열세 평 정도 되심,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올수리가 되어 있어서 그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곡동, 동해시 부곡동에 단독주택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 여기 매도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매수를 해드린 분이시고요. 그 올수리를 하셨습니다. 그 여기 지방 발령을 받아서 내려오셨다가 다시 또 타 지역으로 발령을 받으셔서 가게 되셔갖고 다시 나오게 된 매물이고요. 여기 사장님이 직접 사시면서 보일러랑 내부 전체, 그 다음에 뭐 뒤쪽에 창고까지 수리를, 올수리를 해놓은 집입니다. 여기는 토지 용도가 부곡동이고 이종 일반 주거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부 들어가면서 한번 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 근데 제가 처음에 매수해 드렸을 때보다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네네.
여기 뭐 들어가는 출입문부터 해서.
네, 여기 다 들어가는 입구에 인터폰도 했고요.
예. 예.
그 지문으로 찍고 대문 이제 바로 열릴 수 있게 다.
뭐, 그 제가 사드렸을 때랑 지금 와봤을 때랑 외관 페인트 칠부터 해서 내부 뭐 보일러 교체까지 내부로 아예 바닥까지 다 올수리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아, 예, 보일러가 이 바깥쪽에 있었는데 이걸 뒤쪽으로 옮기면서 배관을 새로 다 했고 또 타일 작업도 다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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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관까지 다 했어요. 그게 안에.
예. 그 제가 애초에 사드렸을 때 다 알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수리를 너무 잘해 놓으셨더라고요.
예, 뭐 지금 그 전에는 솔직히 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살면서 조금 조금씩 좀 돈이 있을 때마다 좀 했습니다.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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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가 지금 정말 잘 돼 있더라고요.
예,
자, 제가 여기는 이제 드론 촬영까지 해서 현장 위치도 보여드릴 거니까요. 여기 언덕, 요쪽 언덕에서 보시면 동해 바다도 참 멋지게 나오잖아요. 그죠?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사장님 내부 좀 안내 좀 해주시죠.
여기 지문 찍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아, 이것도 다 해놓으신 거잖아요, 지금.
예, 예.
여기 창고는 간단하게 좀 안에만 보여드리고 들어가시죠.
창고는 뭐 좀 더러운데 요거는 뭐 <laughs> 그냥 이렇게 예, 뭐, 예, 치워갖고 써도 여기는 뭐 크게 겨울에 여기서 뭐 고기 거먹어도 될 용도로 쓰셔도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여기는 그냥 짐 보관하는 창고로 쓰시면 되잖아요, 그죠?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뭐 공간이 넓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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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서울에 계신 분들이 세컨하우스로, 그죠? 요런 거 하나 매수해 두셔가지고 뭐 여름에 물놀이, 겨울에 뭐, 그죠?
예, 좋습니다.
그리고 골프, 네.
물놀이 하고 이쪽으로 바로 오셔서 씻으면 돼요. 여기 수도가가 다 있어, 수도 시설이 여기 다 있어서 여기서, 여기서 씻으면 돼요.
네, 여기 뭐 수도 시설도 있었나요, 여기? 아, 여기서 씻고 나 바로 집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예, 예, 여기서 씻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스-, 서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여기 동해 쪽으로 바다가 가깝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 부곡동 같은 경우는 묵호랑 가깝잖아요, 그죠?
네네. 예, 바로 뭐 차로 이 분이면 갑니다.
이 분이면 가니까 세컨하우스 여기 많이 매수하잖아요.
예, 예.
이렇게 저렴한 단독주택도 구옥들, 그죠?
예, 맞습니다.
아, 이게 너무 세컨하우스로 컨셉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앞에 마당이고요. 저희 건물입니다. 여기 씨씨티비도 다 달아놓으셨네요, 사장님.
예, 이 씨씨티비도 기존에 저기 한 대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저 요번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다 하나 총 여덟 대를 달아놨어요. 그러니까 뭐 보안에 대해서는 확실하니까.
아, 여덟 대. 예. 이건 뭐 추가로 요금 들어가는 게 있나요?
아, 그건 없습니다. 저희가 다 해드린.
아, 요금 없고.
예, 예, 예.
야.
센서 등도 다 바꿨고요.
예. 이건 뭐 서울에 계시면서도 여기 집안에 다, 아, 예.
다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왔다 갔는지 다 파악이 되고 다 할 수 있고.
여기 잠깐 보시면은 집은 남향으로 배치돼 있고요. 우리 들어가는 입구 계단에서 보시면 이렇게 동해바다가 멋지게 나옵니다.
예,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올라가면 더 잘 보일 수가 있어서.
예. 예. 그렇죠. 여기 또 정남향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고, 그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해도 들어오고 이렇게 동해바다가 내 집 안에서 보입니다. 이거 너무 괜찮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것도 설명 한번 드릴게요.
예. 예, 예.
원래는 보일러가 여기 있었어요.
예,
보일러가 여기 있어서 이 여기서 다 처리를 했었는데 여기 있으니까 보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걸 원래는 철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상황이고, 여기 있는 거 다 배관을 다 철거를 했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뒤쪽으로 옮기면서 보일러 배관까지 다 교체를 했어요.
예. 아, 요렇게 보시면 창문도 다 남향으로 나 있잖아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자, 이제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정말 처음 매수하실 때랑 완전히 틀려진 게 주방부터 해서 바닥 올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야, 이 거실 한번 주방 보시죠. 야, 전등도 다 새로 하셨네, 보니까.
예, 전등도 다 교체했고
예, 이 바닥도 다 보일러 배관 바꾸면서 새로 싹 한 거죠.
몰탈까지 다 했습니다. 다.
야, 예,
뭐 일반 그냥 뭐 전기장판이 아닙니다. 이게 보일러를 틀고 가셔도 따뜻합니다.
예. 아, 이게 집이 또 남향이라 더 따뜻한데 여기 주방도 이렇게 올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주방도 예전에는 진짜 허름해갖고 도저히 못 쓰겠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해갖고 다 교체를 했습니다.
야, 예. 요 식탁 테이블도 새로 다 해놓으신 거는, 야, 야, 주방이 정말 깨끗하게 예쁘게 이렇게 수리가 됐네요.
예, 여기도 인조 대리석으로 다 했고요. 예, 예, 세컨하우스도 괜찮습니다.
저도, 네, 저도 지금 처음 수리되고 처음 와봤는데 정말 여기 원래 화장실 입구에 요 문도 없었잖아요, 그죠?
이 출입, 아, 요거도 여기 안방문, 문도 다 교체했습니다.
안방 문, 문, 문도 다 새로 하셨네요, 보니까.
예, 문도 여기 교체했고 다 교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야, 완전히 새 집이 됐는데요?
예. 예, 그리고 그, 그 옆에 그 테두리도 다 요거 좀 인테리어 좀 했고요. 예, 예, 예,
아, 요것도 다 하셨구나. 원목으로 다 하셨네.
예.
삥 돌리셨네, 보니까 원목으로.
예, 여기 거실 쪽만 좀 돌려서 해드렸고요.
이야.
이렇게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너무나 멋진, 이거 수도권에 계신 분 세컨하우스로 부담 없이.
한 가족이 내려오셔갖고 주무시고 가셔도 크게 뭐 부담 없고 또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야, 자, 이쪽 방 보셨고 반대쪽에 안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다 남향으로 창이 돼 있어서 해가 이렇게 좋고요. 전망도 여기서 다 ocean view가 보입니다. 방 안에서도. 여기 남향이고요. 그 대지 면적은 백구 제곱미터고 그러면 서른세 평이 되는 거예요, 대지 면적이 사장님?
그건 제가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 예. 백구 제곱미터고요. 대지 면적은 건축 면적은 건축물 대장 다 있고요. 그 한 열세 평 정도 나옵니다. 자, 방 투룸에 거실 주방 있고요. 욕실 하나, 이쪽 욕실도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욕실도 수리한 지는 요거는 한 뭐 이 개월밖에 안 됐어요.
예. 아, 욕실 정말 깨끗하게 수리되어 있네요. 기존에
예전에는 뭐 사용할 수가 요 그리고 난방 배관까지 하나씩 했어요.
예. 아, 바닥에.
네, 여기가 바닥이 너무 추워서 겨울에 씻지를 못해서 난방 배관까지 했기 때문에 겨울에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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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타일까지 올, 이거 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laughs>
야. 그리고 세탁실 뒤로 또
원래는 이게 문이 없었, 예,
뒤에 세탁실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기-, 보일러가 이쪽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창고로 이렇게 쓰실 수 있-, 있습니다. 야, 너무 예쁘게 수리를 해 놓으셨네요, 사장님.
예, 예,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그죠? 왜냐면 이거는 제가 애초에 사드렸을 때 상태를 다 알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아, 이거 돈도 많이 들어가고 너무 아까운데요. 야. 자, 방 안 내부에서 전망 좀 보여드릴게요. 씨씨티비 다 설치되어 있어서 그 수도권에 계셔도 집안 다 상태 파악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동해바다가 멋지게 보입니다. 야, 올수리된 집이고요. 단독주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이 수리비가 꽤 많이 들어가셨습니다. 오, 욕실도 다 새로 수리를 하셨네요. 바닥 난방도 다 새로 하신 겁니다. 지금 보일러 위치 교체하시면서 바닥 난방까지 다 새로 하신 겁니다. 야, 요런 거는 지금 북구 쪽에 있는 단독주택보다도 조금 저렴하게 나와서 문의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소개 마칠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